학생들 생기부를 봤을 때 싶을 때가 있어요. 도서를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입니다. 고입 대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 네, 안녕하세요. 대치동 리즈집현전 대표 양근영입니다. 오늘은 독서 관련 활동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독서 활동이라고 해서 생기부에 기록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어느 정도 기입을 해야 될지, 어떤 책을 기입해야 될지 이런 게 조금 고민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의 입시를 살펴보면 중학생들은 생활기록부에 독서 활동을 기록하게 되어 있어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에서는 독서활동 부분이 빠졌죠. 독서활동이 빠졌다고 해서 독서활동을 안 해도 되느냐? 사실은 더 까다로워졌어요. 독서활동을 교과 세특이나 동아리 활동, 자율활동 등에서 생활기록부 전반을 통해서 보겠다라는 게 이제 대학의 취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독서 이력을 잘 만들어 두는 것이 되게 필요하고, 그럼 모든 책을 다 적어야 되느냐? 그거 다 못 적죠. 사실 또 많이 읽는 친구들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정말 제가 이 영상 하나로 정리가 될 수 있도록 진짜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뒷부분에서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기록하면 좋을 책들을 어떤 방식으로 기록하면 좋은지, 어느 정도 분량으로 기록하면 좋은지 좀 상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그런 책들은 중학생, 고등학생 모두 읽어서 좋은 책이에요. 그래서 난이도가 약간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는 좀 적어줘야 대학에서 얘 좀 책 좀 읽네? 배경 지식이 이렇게 쌓였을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감지를 해요. 그러니까 도서 목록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읽어서 많이 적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거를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어과에 쓰면 좋은 도서부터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추천 도서는 김만중의 구운몽입니다. 고전 소설 중에 우리들이 이미 많이 읽었을 수도 있고 학부모님들도 많이 알고 계신 소설일 거예요. 특별히 이건 액자식 구성을 가지고 있는 몽자류계의 아주 특별한 소설이기 때문에 꿈이 들어가 있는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성진이가 양소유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탈속적인 것들을 통해서 아, 인생이 참 무상하다라는 결말을 지고 있는 그런 소설인데요. 이 소설은 유교, 불교, 도교의 사상이 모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우리의 전통 사상인 것들이 모두 이 소설 속에 아주 짧지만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꼭 한번 읽어봐야 하는 한국 소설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지원의 열하일기입니다. 실학자인 박지원이 송나라에 갔다 오면서 큰 충격을 받죠. 아, 세상은 참 넓고 그다음 기술은 참 발달해 있고 뭐 이런 것에 대한 충격을 받고 거기서 수필을 씁니다. 열하일기 속에 나오는 이런 고전 수필의 작품들 중에 일야구도학이라든가 통곡할 만한 자리, 라는 이런 수필들은 수능에서도 나오고요. 교과서에도 실려있기 때문에 반드시 읽으면 도움이 되고, 그래서 이 한 편의 책으로 정말 수능도 대비하고 역사적인 인물이 쓴 소설도 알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아주 탁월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작품은요, 염상섭의 3대입니다. 드디어 현대소설로 넘어갔는데요. 사실은 소설이 막 되게 임팩트가 있고 막 박진감이 넘치고 막 이렇지는 않아요. 그럼 이 소설이 왜 이렇게 수능에도 몇 번씩 출제가 되고 대입 논술에도 출제가 될 만큼 의미가 있느냐. 일단은 사실주의 세태소설로서 구한말부터 개화기까지의 이야기를 모두 담고 있고, 조선의 유교적인 사상도 남아있고 신문물도 들어오고 막 사회주의 사상도 유입되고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3대에 걸친 가족사의 이야기가 우리 민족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 그들 간의 갈등, 차이 뭐 이런 것들을 가족사 속에서 우리 민족사를 보여준다 라는 의미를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소설은 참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한 번 읽어서 이해가 안 되면 두 번, 세 번도 읽어도 반드시 도움이 되는 그런 책입니다. 사실 여기까지가 이제 <laughs> 현대소설이고, 우리가 생기부에 소설만 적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한국문학 중에 시집을 하나 또 추천을 드리자면 백석 시인의 시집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백석 시인의 시들이 거의 한 10편 가까이 교과서에 실려 있어요. 그리고 시가 일제강점기에 유랑했던 어떤 지식인들의 아픔, 고통, 가난한 민중의 삶, 뭐 이런 것들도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 차원에서 이제 백석의 시가 교과서에 많이 출제가 되고, 아, 요 정도 책 읽었으면 얘 좀 시집 읽네? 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백석 시집 하나 좀 생활기록부에 넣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번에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신 한강 작가님의 작품은 좀 한 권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읽기에는 조금 내용상 좀 선정적이고 폭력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 또 정치적인 이유에서도 좀 지탄을 받고 있기도 하지만 일부 어쨌든 이제 세계에서 노벨 문학상을 줄 정도의 문학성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한 권 정도는 꼭 읽으라면 어떤 책을 읽으면 좋냐. 소년이 온다 라는 이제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다루고 있는 그런 소설이 있죠. 그래서 요 정도는 생기부에 한번 적어주시면 얘 한강 작품도 읽었구나 라는 느낌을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국어과에서 너무 또 수능 위주의 문학만 읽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계문학을 좀 넣어보자면 제가 꼭 추천하고 싶은 이제 소설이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입니다. 네, 이미 읽어본 친구들 많죠? 근데 그걸 이제 초등학교 때 이렇게 동화책 같은 걸로 많이 읽는데, 그렇게 읽으면 좀 내용의 상징성이 잘 와닿지가 않아요. 변신 자체가 그 안에 있는 상징성이 어려운 거지 읽어내는 데는 어렵지 않아요.
벌레가 된 이 주인공이 가족들로부터 얼마나 소외를 받고 그런 기존의 삶이 어땠는가를 조금 받아들이면서 읽어야 하는 실존주의 철학이 담겨있는 그런 문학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 사실 실존의 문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청소년들, 뭐 성인들, 뭐 노인들도 모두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서 꼭 한번 읽어보시고 생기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어니스트 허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주 오랜 동안 어부로서의 살았던 이 노인, 시대가 많이 변했고 삶이 많이 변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고기를 잡는, 자기 목숨을 내놓고 물고기를 잡고 있는 이 노인의 삶, 그 삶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껴야 하는가, 이것도 사실은 되게 실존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춘기 청소년들이 꼭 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책을 꼭 읽어서 생기부에 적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자세히 소개는 못했지만 넣으면 좋을 생기부 추천 목록으로는 루쉰의 아큐정전, 중국의 근대화 과정, 신해혁명의 어떤 과정을 잘 묘사하고 있죠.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 사회주의자였던 조지 오웰이 바로 러시아 혁명의 어떤 전체주의를 비판하고 있죠. 이 동물농장도 여기 있는 상징적인 의미들 다 파악을 하시면서 읽어주셔야지 생기부에서 독서 이력으로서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톨스토이 단편선이라는 작품, 톨스토이 작가가 기독교인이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소설 자체에도 기독교적인 주제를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 기독교적 감성으로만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조금 되게 짧은 단편인데도 임팩트 있게 삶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사랑, 박애 이런 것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는 소설이기 때문에 중고등학교 때 꼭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사회과 관련된 추천 도서를 5권 제가 또 가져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도서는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입니다. 이건 제가 직접 아이들하고 수업을 했는데도 매우 의미 있었던 도서입니다. 사피엔스 너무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 이러시는 학부모님들 계신데, 한 번 읽으면 어려우면 두 번, 세 번 읽으면 되고 100% 파악하지 못하더라도 한 50%만 이해해도 상관없습니다. 책을 읽고 다음 책, 다음 책을 읽고 논술 수업을 하는데도 계속 이 내용을 떠올려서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꼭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 도서는 루소의 사회계약론입니다. 자유주의 정치사상, 우리 민주주의 정치사상의 어떤 근간을 이루고 있는 이론이고, 그래서 이게 과연 지금에 오기까지 과연 최초는 어땠을까, 사회계약 사상은 어떤 것이었을까, 뭐 이런 거를 살펴보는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도서는 경제 도서를 가져왔습니다. 경제하면 떠오르는 것, 아담 스미스죠. 국부론입니다. 국가가 부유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기초 이론서라고 할 수 있죠.
자본주의 경제사상의 기초와 과연 시장 경제의 원리는 어떻게 탄생했을까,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기초 경제 용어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스토리를 통해서 익숙해지는 데 매우 도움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도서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입니다. 사실 마키아벨리가 그 이탈리아의 가장 혼란기에 이 책을 썼다고 하죠. 책을 읽으면서 수업을 할 때 저는 이게 뭐 군주의 독재자의 모습이다 뭐 이렇게 가르치진 않습니다. 이 군주는 결국은 우리 사회에 필요한 현실적인 리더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키아벨리의 이런 군주론에서 보여지는 용맹하고 현실적이고 이런 리더들의 모습도 우리가 일정 부분은 좀 받아들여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들이 그런 차원에서도 뭐 내가 학급 반장이었을 때 뭐 어떨까, 회장이었을 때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반드시 읽어봤으면 좋겠다. 특히 남자애들이 되게 좋아하는 책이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영복의 강의라는 책입니다. 동양 철학의 흐름을 조금 꿰뚫고 싶은데 그게 꿰뚫어지지 않을 때 이 책 한 권으로 뭔가 흐름이 딱 잡히고, 그다음 문장이 되게 쉬워요. 그래서 신영복의 강의라는 이 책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한 10권에서 15권 정도의 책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아무리 좋은 책이라고 뭐 얘기를 해도 읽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 요즘은 생활기록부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책들을 면접에서도 체크를 하는 학교들이 꽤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읽은 책을 쓰셔야 하고요. 이게 첫 번째 생기부 기록의 팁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취미생활로 읽은 목록들을 쓰시면 안 됩니다. 과별로 다양하게 쓰셔야 돼요. 뭐 국어과, 사회과. 이제 제가 이제 다음 영상으로 수과학 관련해가지고 도서를 추천을 드릴 건데, 이렇게 조금 고루고루 읽었다. 보니까 통합형 수능을 보고 있고 열린 전공학부, 자유전공학부가 핫하기 때문에 좀 다양한 책을 보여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목록으로. 세 번째, 가장 유의하셔야 될 점입니다. 많이 쓰면 좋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추천하는 사실 가장 좋은 숫자가 몇이냐면은 학년별로 한 10권에서 15권 정도 추천드립니다. 국어에 몇 권, 사회에 몇 권, 수과학에 몇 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진로와 관련된 것들을 몇 권. 뭐 이렇게 좀 써주시는 게 좋고, 영어 원서도 사실 조금 써주시는 게 좋아요. 이건 팁입니다. 팁. 그것도 써야 되나요? 하시는데 이제 외고 지망하는 친구들 조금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영어 원서로 한 것들. 그래서 좋은 필독서와 훌륭한 활동이 여러분의 이제 생활 기록부에 아주 비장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 지금 이제 특목고와 자사고의 인기가 올라가고 있고 고교 학점제를 통해서 내신의 변별력이 사실은 조금 떨어졌죠. 그럴 때 사실 생활기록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독서 활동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실천해서 반드시 고입과 대입에서 좋은 성적으로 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